특히 이번에 서울시에서 냉동난자 지원책을 발표를 하면서 더 난자를 냉동하고 싶은 그런 환자분이 많이 찾아오고 계세요. 한 39세에 냉동난자를 두 번에 걸쳐서 한 20개를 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왜 기억이 나냐면 그분은 한 3년 만에 다시 이식을 하러 오셨어요. 첫 시술 때는 임신이 안 되셨는데 그 다음에 왜 임신이 안 됐나 해서 자궁경 검사를 했는데 자궁경에서 폴립이 발견돼서 폴립을 제거한 다음에는 두 번째 이식에서는 임신을 잘 하셨거든요. 그리고 아기를 낳고 또 둘째를 가지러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똑같이 3개를 이식을 했는데 나이가 만으로 한 43세에서 44세 정도 된 때였어요. 난자는 39세 때 난자를 이용해서 임신을 한 거였거든요. 43세 때 난자였으면 착상률이 높지 않았을 텐데 좀 더 젊을 때 냉동하셨기 때문에 착상률이 더 높았던 것 같아요.
지금부터 서울라헬여성의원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맨 처음 병원에 들어오시면 여기서 직원분이 이제 편안한 미소로 맞이를 해주세요. 그래서 일단 접수를 하시면 이제 본인의 인적 사항이랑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고 저희가 설문지를 간단하게 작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설문지를 가지고 이쪽 상담실 안쪽으로 들어오시는데, 사실 산부인과에 오셔서 이제 넓은 공간에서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 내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좀 제한된 공간에서 편안하게 또 따로 부탁하실 그런 말씀들도 여기서 다 나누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진료실로 입장을 하시겠습니다. 네, 이곳이 안쪽에 저희 외래 공간이고요. 여러 진료실 방 중에 이제 안내를 받으신 진료실 앞에서 이제 담당 간호사 선생님을 만나서 이제 안내를 받으시면 돼요. 사실 이제 산부인과 진료실에 들어오는 거 또 이렇게 편안하지 않으실 수 있는데, 이 공간은 여자 선생님들과 함께 또 여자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함께 진료되는 공간이니까 마음 편히 입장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 진료실 안쪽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는 이제 이쪽에서 개인적인 일이나 또 걱정되시는 거, 그리고 이 병원을 찾아오게 되신 여러 이유들, 그리고 과거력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실제 뭐 생리와 관련된 증상, 그리고 이전에 뭐 수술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내 주기가 이렇다, 이런 불편한 내용들을 일단 문진을 하고 저희가 기록을 남깁니다. 그리고 나서 산부인과 진찰은 이렇게 말로 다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가 자궁, 난소, 그리고 혹시 염증 같은 거 없는지 이런 기본적인 검사를 위해서는 진찰실로 안내를 드려요. 그래서 진찰실 공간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이제 산부인과 진찰은 기본적으로 갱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속옷을 탈의를 하고 저희가 마련되어 있는 일회용 치마 입으시고 이제 이쪽 진찰대에 앉게 되세요. 예전에는 그 진찰대가 완전히 이렇게 수술대처럼 높았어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앉아서 계시면 자동으로 진찰대가 움직이는 거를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이런 편안한 이제 색상으로 저희가 또 아무래도 조도도 너무 이제 환하면 되게 다들 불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조도도 이렇게 낮춰서 이제 편안하게 진료를 받으시도록 도와드리고요. 이게 초음파인데 저희가 최근 신형이거든요. 되게 가늘어요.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안 아프게 잘 챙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찰을 마치고 다시 갱의를 하시고, 이번에 진찰한 초음파 소견은 자궁은 어떻고 난소는 어떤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난자 채취 전에 준비해야 될 부분들을 또 정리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제 혈액 검사하고 추후 난자 냉동에 관련된 이제 전체 스케줄에 대한 상담을 받으러 또 다음 이제 과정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시험관에 대한 과정을 설명해 드리는 상담실입니다. 여기에 오시면 난자 채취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고, 과배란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난자를 채취하게 되는데, 주사를 안 맞고 채취를 하면 한 달에 하나씩만 배란이 되니까 난자를 하나밖에 채취를 못해요. 근데 우리가 한번 채취할 때 여러 개의 난자를 채취해서 냉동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 분의 호르몬 상황이나 난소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용량을 결정을 해서 주사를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주사실로 이동을 하시게 돼요. 그러면 거기로 이동을 해볼까요? 환자분은 여기에 앉으셔서 설명을 들으시게 되고요. 여기 냉장고를 보면 굉장히 많은 주사들이 있죠. 이게 우리가 쓰는 여러 가지 배란을 억제해주는 약이라든지 아니면 장기 시험관, 단기 시험관에 쓰는 과배란 약제라든지 여러 가지 주사들이 보관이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그 처방된 주사를 보고서 그 주사에 대한 설명을 듣게 되는데, 설명하는 동영상도 굉장히 자세히 잘 돼 있으니까 쉽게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사를 맞으셨으면 난자 채취하기 전에 우리가 호르몬이 어느 정도 올라갔는지 피를 뽑아서 호르몬 검사를 하거든요. 그리고 과배란 시작 전에는 마취에 필요한 간 기능 검사라든지 그런 혈액 검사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혈액 검사를 하시게 돼요.
자, 오늘은 드디어 난자 채취를 하는 날입니다. 여기는 수술실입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네, 탈의실에서 수술복으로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회복실이거든요. 여기 회복실에서 정맥주사를 맞고 수술하기 전에 준비를 하게 됩니다. 네, 수술 시간이 되면 자, 여기 마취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수술대에 누워서 초음파를 보면서 난자 채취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 안에는 배양실 클린 룸이라고 되어 있어서 난자 채취한 난자가 이 패스박스를 통해서 건너져서 이 안에 연구원 선생님들이 난자를 확인하고 동결을 하게 됩니다. 여기 수술실에서 채취한 난자가 여기를 통해서 연구원 선생님이 찾으실 거예요. 찾고 나면 여기 인큐베이터에 난자를 보관했다가 성숙이 되는 대로 여기서 난자를 동결하게 됩니다.
끝났습니다.
네, 난자를 동결하는 과정을 보셨습니다. 마이너스 196도 온도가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휴식을 충분히 취하시고 복수 예방을 위해서 이온 음료를 하루에 700cc에서 1000cc 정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귀가 후에는 오후 3시에서 4시경에는 수술 후 복부 불편감을 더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다 좋아집니다. 오심구토 복통이 있으면 병원에 연락을 하도록 하는데요. 실제로 부작용은 별로 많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오늘 저희들과 함께 난자냉동의 A부터 Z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함께 하셨는데요. 그동안 막연하게 난자냉동에 대해서 두렵고 무서워하셨다면 이번에 실제로 다 함께 보시고 더 마음도 편안하게 아, 이런 도움 나도 시작해 볼 수 있겠다 용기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꼭 필요한 분들한테는 저희가 따로 또 개개인적으로 자세한 상담을 드리니까 언제든지 관심 있으시면 저희와 함께 진료 받아주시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많은 도움 드릴게요. 서울라헬여성의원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